당장 다음 달이면 졸업인데 나 잘하고 있는 걸까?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인지도 모르겠고 준비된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.
상담은 자신 있는데 내담자 만나기가 너무 어려워. 온라인 마케팅, 센터 수수료, 상담 중개비. 돈만 내다가 내 상담소 열 수 있는 건가?
복잡한 건 이제 프루프가 도와줄게. 앱을 통해 손쉽게 일상의 기분들을 남겨두면 나를 잘 이해하는 상담사와 매칭이 되고 코멘트부터 차근차근 상담을 시작할 수 있어요. 상담사와 영상 상담을 진행하고 상담 회차에서 나눈 이야기와 조언들을 전달받고 보관할 수 있답니다. 상담사는 태블릿을 통해 더 많은 내담자를 찾고 꾸준히 관리하고 더 지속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상담 전문가라면 누구나 프루프 속 상담소를 열 수 있으니까요. 내담자가 바라던, 상담사가 바라던 멘탈 케어. 프루프.